네, 안녕하세요. 유초입니다. 자, 오늘은 황혼 속에서 살아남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즈맵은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 기존의 자원 캐는 형식이랑 좀 달라요. 자, 기존의 자원 캐는 거랑 다르고, 어디가! 이거 부시고 가야지. 자, 이거 부시고요. 갖고 11시로 TT. 11시래 1시로. 자, 아까 여기 보시면은 밑에 보면은 뭐야, 밑에 보면은 뭐라 해야 돼? 어이씨, 깜짝 놀랐네. 그 뭐야, 건물 씹힘이라는 게 있어요. 예, 건물 씹힘이라는 게 있는데 그걸 주의하셔야 됩니다. 내가 그걸 뭣도 모르고 전판에 오지게 지었다가 날려먹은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그리고 이 또 다른 황혼의 생존자는 몸빵이 아니라 구석진 데다가 잘 숨겨놔야 되고요. 자, 이런 식으로 지어주면 됩니다. 자, 혹시 이게 이제, 아, 진짜 잠깐만, 겹치기 되는데. 겹치기가 되는데 지금 하나 실수를 했어요. 이거 하나만 지어, 두 개만 짓고 이걸 지었어야 되는데 생각 없이 이거 세 개 지어버렸어. 어떡하지?
부족합니다.
어떡해. 할 것 없으면 같이 살아요.
미네랄이
이게 같이 살아야 됩니다. 이거는 밑에다 지어줄게요. 나중에 문제가 되는데, 나중에 50원은 뭐 껌값이기 때문에 네, 버려도 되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자, 이게 와요. 정착지원금. 이거를 내가 생각 없이 지어가지고. 자, 이렇게 정착지원금 받고 계속 지어줍니다. 계속 지어줘요. 처음에는 드론이 뜨는데 공격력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거 최대 20개밖에 못 지으니까 계속 지어도 됩니다. 자, 처음에 10에 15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계속 지어줄게요. 이게 20개를 호다닥 지르고 안에 방벽 지어주고 그 다음 유닛 뽑아서 막아주면은 아주 베스트예요. 얘도 진화시켜줄 수 있고요. 난 처음에 몸빵인 줄 알았어. EUD니까 뭐라도 있겠지 생각에 앞에 놨다가 으악 하고 바로 죽더라고. 너무 시민을 믿어버렸어.
BA였나? BR인가? 방벽도 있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방벽 있고요. 일단은 제가 빠르게 커서 이런 것도 있거든요. 팀원 공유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런 거 빨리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내가 정찰을 가장 빠르게 했으니까. 자, 14개, 15개죠 이제. 이제 16개 되고, 이거 지금 16개, 이제 17개, 이거 지금 18개, 19개, 하나만 더 20개 됐죠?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방벽 생성. 방벽은 이렇게 지어줘도 괜찮습니다. 이런 식으로. EUD이기 때문에 안 되는 게 없어요. 하나 더. 이런 식으로. 아니 SCV가 바뀐데 이렇게 가면 되고요. 제 이름 뭐니? 간단한 집에서 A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자리를 아껴야 되는데 이쯤에다 지어줍시다. 예. 지어주고 팀원 방벽 딱 방벽 쉴드 생성해주고 방벽 리젠 방벽 만들었으니 그러면 자동으로 쉴드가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대단한 저격총 하나를 뽑아줘요. 아, 인구수 부족하다고? 오케이. 하나 뽑아주고 여기서 이쯤에다 지읍시다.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기꺼이.
자, 대단한 저격수 글링이까지 나왔죠. 아, 이건 지을 필요 없어요. 그 다음 뭐 줘야 되니? 아, 도구 강화소. 딱 붙어주면 튕기니까 이렇게. 자, 그 다음 또 뭐 해야 되나.
안녕하세요.
Probe를 뽑아야 되거든요. Probe 어떻게 뽑았는지 기억이 안 나네. 이거 뽑아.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가고 있어요.
그럼 될텐데? 이렇게로. 아이씨. 빨리 지어줍시다, 일단. 위에 안 되나봐? 위 베스핀 클릭하고, 위 베스핀 클릭 후, 맨 위. 그럼 철로 슉 날아갈 텐데? 야, 이거 젠데서 이거 못 부셔. 쉴드 다 된다네. 뭐 만들었지? 알겠다.
Supply depot가 업그레이드 완료.
서플라이 오질나게 필요하네. 안돼! <laughs> 큰일났구먼. 뭐야 이거? 총 유효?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저격총, 약한 저격총, 황혼의 저격총 이런 거니까.
이번엔 무슨 일이시죠?
자, 독사 출몰 하면은 독사. 자, 좀 더 뽑아줄게요. 한 부대만 뽑으셔야 돼. 한 부대래. 네 마리만. 쉴드를 업글 좀 해줘야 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됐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캐리건 중위. 같은 생각입니다.
어씨. 저는 여기다도 지었긴 했는데 바로 다이렉트로 때릴 줄은 몰랐네. 황혼의 또 다른 강화가, 이게 자동으로, 아, 이 뭐야. 강력한 존재로 됐군요. 표! 오케이. 표표. 황혼의 기술력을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 해주고, 공격 증가해주고. 자, 이건 하나밖에 못 짓습니다. 예, 황혼의 기술 하나밖에 못 짓고. 전판에는 얘가 뒤졌었어요. 예. 연두님 나가셨네. SCV 어딨어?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게 업데이트 됨으로써 같이 살아야 되는 것 같아요.
호출하신 분.
그 다음에
나 기다리고 있다고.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안돼.
아이고, 다 나가시네. 황혼속 집 하나 건설해주고, 그 다음에 빠따 캐논 어디다 건설해주지? 여기다 건설해주고요. 황혼의 기술력을 받은 생존자 업그레이드. 이거 하면 어떻게 된 거냐? 모르겠네 이거. 나중에 안 보이는 게 나오기 때문에 이거 만들어줘야 되고요. 보스몹 하나가 나타난 것 같아요. 이쯤에서. 여기서 나오거든요. 파랑색으로 생겼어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간단한 업그레이드. 간단한 업그레이드를 여기다 만들어주고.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일단 생존자 공격력 이거 해보자. 얘만 올라가냐? 전체적으로 다 올라가네. 그 다음에 할 게 뭐야? 황혼의 기술 대공 미사일이나 황혼석 기술력 도구 강화소가 있어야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원래 없었거든요. 생겼네요. 아씨, 고민되는데. 체력업 합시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씨.
Supply depot가 부족.
<laughs>
알겠습니다. 즉시 가겠습니다.
같이 살아야 되나봐. 같이 살이 왜 드는? <laughs> 이게 업그레이드 된 것 같아요.
호출하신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내가 이게 전 버전을 가지고 있었거든요, 방금 전에. 근데 지금 이걸로 새로운 버전을 다운받은 건데. 자, 뮤탈도 나와요.
어디가 아프세요?
자, 오지게 느리네요, 나오는 속도. 그 다음에 황혼 속 핵도 만들어주고. 여기다 만들어주는 이유가, 자, 이거 황혼의 기술 도구 강화소를 만들어봤자인데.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여기 닿나? 설마? 아, 안 닿네. 완전 그냥 공중만 때리네, 여기는. 그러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보스? Where 보스? 아, 온다.
어디가 아프세요?
홀리 씨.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야야야야, 빙글빙글 빙글 오지게 도네 한번 또. 아, 1번 왜 안 눌리는겨? 아니, BR 수리해! 씨! 수리하라고! 미친. 와, 미친. 보스에 뚫리네. 뭐야 이거? 왜 안 때려 얘. 그리고 와, 이렇게 끝났습니다. 네. 허무하게 죽은 건가? <laughs> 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하기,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저 다음 영상으로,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뿅!